안녕, 지니키즈 친구들, 지니 언니예요. 오늘도 지니 언니와 함께 신나고 즐거운 지니티비 하러 갈 준비 됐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공주님, 이집트 화장하기.
오늘은 이집트 화장하기를 해볼 거예요.
클레오파트라님, 어서 일어나시와요.
클레오파트라가 쿨쿨 잠을 자고 있어요. 이렇게 창을 열어서 깨워줬어요.
좋은 아침. 오늘은 시저가 오시는 날이야. 어서 준비하자꾸나. 자, 예쁘게 꾸며드릴게요.
얼굴이 퉁퉁 부었는데 한번
<laughs> 먼저 얼굴을 깨끗이 닦아볼까요?
화장을 해볼까요?
아, 시원해.
되게 예쁘다, 이거. 뭔가 예쁘지 않아요? 지금 엄청? 자, 넘어갑시다.
햇빛 뜨거운 거 봤지? 좋은 크림으로 발라줘. 과일즙 크림, 아몬드 오일, 꿀 섞은 크림, 당나귀 젖 크림.
크림이 4가지나 있어요, 종류가.
아몬드 오일,
아몬드 오일을 한번 발라줘 볼게요. 얼굴이 완전 반짝반짝 기름졌어요.
<laughs> 괜찮은데?
자, 그러면 과일즙 크림도
과일즙 크림, 달콤한 과일 냄새.
옛날 이집트에서는 이렇게
아몬드 과일즙, 꿀 섞은 크림.
크림을 과일즙이나 아몬드 같은 걸로 만들었었나 봐요.
향기 좋은걸.
자, 그러면 당나귀젓 크림도 발라볼까요?
당나귀 젖 크림. 아, 피부가 부드러워졌어.
자, 다음으로
고운 흙가루에 고운 흙가루,
고운 흙가루,
반짝반짝 보석가루를 섞어 바를게요.
보석가루?
보석가루.
흙가루랑 보석가루를 섞어서 이렇게 피부 화장을 했어요.
더 밝게.
더 밝게
부드러워.
이렇게 피부가 뽀얘졌네요.
붉은 흙가루, 볼에도 예쁘게 발라볼까요? 붉은 흙가루.
붉은 흙가루로 볼에 생기를 만들어줬어요. 근데 옛날에는 흙가루로 얼굴을 하얗게 만들었나 봐요. 지금 처음 알았어요.
여왕님의 우아한 눈썹을 그릴게요.
눈썹을 그려볼까요?
콜. 콜은 이집트 여성들이 눈가를 검게 보이기 위해 사용했던 검은 가루랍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눈썹 모양이 다양하네요. 요런 모양도 있고 이렇게 길쭉한 모양도 있어요. 헉, 이렇게 뾰족한 모양도 있어요. 이거는 물결 모양.
지니 언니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이라이너가 저 뜨거운 햇빛에 내 눈을 보호해줘.
아이라인도 이렇게 4종류나 있는데요. 왠지 보기만 해도 심상치가 않죠? 엄청 두꺼워요. 짠! 그리고 <gasps> 이거 보세요. 우와, 무서워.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아이라인을 진하게 하는 게 아름다운 미의 기준이었으니까 이렇게 했겠죠. 고민이 좀 되고 있어요, 지금. 지니 언니는 요걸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아이라인으로 그렸어요.
반짝반짝 보석가루를 눈 위에 칠해줘.
보석가루를 눈 위에 칠해볼게요. 오, 이렇게 파란 섀도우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것도 약간 파란색인데? 아닌가? 어떤 거 할까요? 요거 할까요? 아니면 요거? 이걸로
환하고 밝은 눈매 완성!
하겠습니다.
여왕님의 입술을 더 아름답게.
완전 딴 사람 같아졌어요.
붉은 진흙, 금빛 진흙, 헤나즙, 헤나즙.
붉은 진흙, 금빛 진흙, 헤나즙이 있어요.
헤나는 붉게 물들일 때 사용된 식물이랍니다. 헤나즙, 헤나즙,
이렇게 식물의 즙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입술에 발라주면 립스틱처럼 되는 건데요. 친구들, 근데
붉은 진흙, 금빛 진흙,
금빛 진흙,
붉은 헤나,
빨간색 말고
금빛.
노란색으로 입술을 칠해봤어요.
어머, 이 색이 딱이네요. 뜨거운 햇빛에 내 머리를 보호하려면 가발은 필수라고.
이집트는 태양빛이 너무 밝으니까 가발을 써서 머리카락을 보호하나 봐요. 이렇게 가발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오, 대박. 이렇게 앞머리까지도 하나하나 다 따서 이렇게 했어요.
이 머리도 괜찮은데요? 이것도 괜찮고 이건 뭔가 되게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 할 것만 같은 머리인데 이걸로 결정! 머리 장식도 해볼게요. 짠! 다양한 장식이 있어요. 이건 거의 모자인데? 요거는 머리 이렇게 내려오게 이렇게. 근데 요걸로 할게요. 근데 이거 자세히 보면 뱀이에요, 여기. 이것도 뱀이고.
정말 잘 어울리세요. 새로 들여온 보석들이에요.
온통 금색이죠. 여기도 금색, 여기도 금색인데 어떤 걸 해서 꾸며볼까요? 귀걸이도 해줘야겠죠? 팔도 하고 여기도 하고. 지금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세 개나 팔에다가 요거 네 개나 하고 목걸이도. 이게 엄청 화려하긴 한데 고민이 좀 되네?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 요걸로 아니다. 요거? 요걸로 하겠습니다. 완성!
오, 환상적이에요.
아까랑은 완전 딴 사람 같아요.
<laughs> 다 됐어? 나 어때? 자, 보셔요.
지니 언니가 되게 잘 꾸민 것 같지 않아요?
정말 마음에 들어. 역시 세상 최고의 미녀세요. 당연하지.
우오호호호호, 클레오파트라.
시저가 왔네요.
오늘따라 더욱 아름답구려.
고마워요.
<laughs>
<laughs>
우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보다 보니까 적응이 돼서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지니 언니와 함께한 지니티비 어땠나요? 이 영상을 직접 하고 싶다면 지니키즈, 지니스쿨을 검색하세요. 그럼 지니 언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지니티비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오, 아름다운 목소리야. 저 탑 위에 누가 사는지 아니? 분명 목소리만큼 아름다운 아가씨겠지? 그런데 정말 이상하단 말이야. 아무리 둘러봐도 문을 못 찾겠으니. 어, 누구지?
라푼첼, 라푼첼, 네 머리채를 늘어뜨리렴.